안녕하세요. 유튜버 이호재입니다. 요새는 크리에이터라고 하죠. 일 인 방송, 어, 미디어 세대 그런 거라고 하죠. 그 우리 영화를 보면 드라마를 보면 그 아는 배우고 아는 연기자인데, 아 이게 또 왜 이렇게 되지? 잠시만요. 어, 얼굴은 되게 많이 알고 되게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그 사람의 이름을 몰라요. 그래서 뭐 그 이야기를 이제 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 제 이름은 대한민국에서 글을 쓰는 작가 이호재고요. 있어와 함께라는 네이버 블로그를 운영하는 그냥 이호재고요. 이렇게 유튜브를 찍는 이호재고요. 다정 아카데미를 운영하는 이호재입니다. 또 가끔 강연을 하는 이호재 강사고요. 제 이름은 이호재입니다. 오늘의 유튜브 제목은 저는 이호재입니다 라고 하려고 합니다. 지난주 그 토요일 날, 그러니까는 지금 사 일 지났죠? 사 일, 오 일? 어, 강연 잘 마쳤고요. 열 명 모집에 열 명 다 꽉 찼고, 지금 삼월 구일 날 너무나 먼데 삼월 대기자 두 명 있고요. 그냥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데 열 명이 오셔가지고, 아니 오신 분은 일기 그냥 제 수강생까지 해서 총 열한 명이 오셨고, 그 열한 명 중에 열 명이 신규 회원인데 그 중에 여덟 명이 저와 팔 주간 함께 갑니다. 이제 오늘 유튜브를 상당히 오랜만에 찍는데 육 일 만에 찍어요. 육 일 만에. 제가 이제 첫 강연 때 이번에 첫 한 주제가 뭐냐면은 통닭을 이야기했어요. 통닭을. 그 우리 어렸을 때 이제 아빠 지금 돌아가시, 돌아가셨는데, 돌아가신 아빠가 통닭을 이렇게 사가지고 오시면 그냥 오시진 않고 술이 이제 떡이 돼가지고 통닭을 한 마리를 사가지고 오십니다. 그러면은 아빠는 그냥 세상 모르게 주무시고, 단칸방이인데 이제 엄마가 이제 아빠 대충 주무시게 하시고 조그만한 상 하나 꺼내가지고 이제 나와 동생한테 닭다리를 하나씩 주시고, 엄마는 이제 맛없는 가슴살 그거를 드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생각을 해봤어요. 이제 세월이 지나서 한참 흘러서 생각을 해봤는데, 그렇게 다 베풀어 주신 우리 엄마가 왜 이렇게 짠해 보이고 왜 이렇게 안 돼 보이고 불쌍해 보이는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전, 저는 이제 내가 정상인데 이제 보통 사람들은 나보고 다르다, 특이하다, 뭐 또라이다, 또 심지어는 상또라이다 라고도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 사람들이 잘 모르는 거예요. 그, 아니 나는 이제는 갈 때까지 가고, 아 잠깐, 갈 때까지 가고를 이야기하기 전에 유튜브 방송을 찍으면서 처음으로 안 씻었어요. 어제도 안 씻었고 그제도 안 씻었고 지금 삼 일째 세수를 안 하고 있어요. 그럼 사람들은 나보고 아 뭐 더럽다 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고 뭐 저런 놈이 다 있냐 라고 이야기할 수 있지만, 아니, 내 얼굴이에요. 내 얼굴 내가 씻든지 안 씻든지 그거 내 마음이죠. 뭐 회사 출근할 때는 꼭 씻, 씻고 출근해야 되고 이거 누가 정해놓은 거 아니잖아요. 내가 찝찝하면 씻어요. 좀 전에 오늘 제가 보쌈에다가 순대에다가 소주를 한 잔 먹고 양치는 했다고. 양치는 했어요. 그냥 얼굴만 씻기 싫은 거지. 왜 얼굴이 씻기 싫으냐면 얼굴이 다를까봐. 물론 농담이에요. 그래서 나는 이제 나한테 강연 오시는 분들 거의 뭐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다 여성분들이라서 이제 강연의 주제를 통닭으로 한 건데, 그래요. 여러분들의 부모님이 여러분들에게도 통, 통닭 닭다리를 주셨을 겁니다. 그리고 정작 부모님은 어, 맛없는 부위를 드셨겠죠. 그래서 여러분이 봤을 때 여러분의 자식, 여러분의 자식이 아니라 여러분의 부모님이 어, 우리 엄마 아빠는 되게 멋있어. 나도 성장해서 우리 엄마 아빠처럼 저렇게 멋있는 사람이 될 거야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보다는 일단은 그냥 엄마가 짠하고 이런 분들이 많을 겁니다. 강연 때 아빠 이야기했더니 아빠 불쌍하다고 이야기한 사람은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빠 이야기는 이제 안 하려고요. 나중에 얘기할게요. 그건 이제 남자의 삶 그래가지고 그거는 그때 다른 주제를 정하고 오늘은 그냥 엄마 얘기만 할게요. 그럼 여러분 딸, 여러분 아들 예쁘시죠? 사랑스럽죠? 귀엽죠? 어? 그냥 주머니에 넣고 내 눈에 넣어도 안 아플 자식 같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똑같이 엄마가 그랬던 것처럼 맛있는 게 있고 좋은 게 있으면 자식을 먼저 먹이려고 합니다. 그쵸?
그래서 세월이 흐릅니다. 세월이 흘러서 이십 년 지나고 삼십 년 지납니다. 그럼 여러분의 자식은 여러분을 봤을 때 느낌이 어떨까요? 똑같이 여러분이 느꼈던 감정 그대로 우리 엄마가 불쌍하고 우리 엄마가 짠하고 그러지 않을까요? 그런 의미에서 제가 이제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은, 좀 이기적이고 미안하지만 여러분은 여러분 엄마처럼 사시면 안 된다는 말씀을 하고 싶어요. 누구보다 당당하게 내 자식이 봤을 때 우리 엄마는 너무 이기적이야. 엄마밖에 몰라. 그러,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도 적어도 내 자식이 내 걱정을 안 한다는 것만으로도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 그럼 내가 나중에 아파가지고, 어? 병 들어가지고 돈도 한 푼 없어가지고 내 자식이 내 걱정을 한다고 하면 되게 마음 아플 것 같지 않을까요? 저는 되게 마음 아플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통닭의 닭다리를 먼저 먹는 이유가 뭐냐면, 음, 아파하지 말라고. 그리고 내 자식은 내 자식, 자식의 자식 때문에 힘들어하지 않고 마음하지 않고, 마음 아파하지 않고 희생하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먼저 솔선수범을 하고 있는 겁니다. 내가 닭다리를 먼저 먹으면 내 자식도 닭다리를 먼저 먹을 것 같아서 그렇게 하는 거예요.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내 자식이 지 자식 때문에 제대로 먹지도 못하고, 어, 돈 몇 푼 되지도 않는 돈 다 자식이 자식한테 쏟아붓고 그렇게 하면 내가 너무나도 마음이 아플 것 같습니다. 저는 자식이랑 나이 차이도 얼마 안 납니다. 큰애랑 열여덟 살 차이 나고요. 둘째랑 스무 살 차이 납니다. 근데 보통 마흔에 애를 낳은 사람도 있어요. 서른여덟에 애를 낳은 사람도 있고 서른다섯 살에 애를 낳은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 애가 스무 살이 되면 저는 육십, 그, 그분들은 육십 살이 되고 육십두 살이 돼요. 그 애가 서른 살이 되면, 그래서 요새 서른 살에 결혼 안 하잖아요. 그럼 서른다섯 살, 마흔 살에 결혼을 하면 벌써 여러분의 나이는 팔십 살이 됩니다. 근데 내 자식이 걱정을 안 할까요? 반드시 걱정을 합니다. 부모, 자기 자식이 부모 걱정을 안 한다는 건 정말 있을 수도 없고 말도 안 되는 일이기 때문에 걱정을 합니다. 그럼 지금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내 자식한테 다 퍼주고 살아야 될까요? 그렇게 살면 자식이 그 삶을 원할까요? 지금의 닭다리 내가 내 자식 준다 해서 내 자식이 삼십 년 뒤에 그걸 알까요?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요새 꿈이 없는 사람도 많고 꿈은 있지만 어떤 꿈을 이루어야 되는지도 모르는 사람도 많고 되게 많아요. 그래서 하, 그래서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식한테 걱정 안 시키는 게 되고 싶고, 내 부모님이 내 걱정 안 하게 되고 싶고, 그럼 어떤 걸 원할까요? 내가 부자가 되는 걸 원할까요? 아니에요. 당당하게 살아가는 거, 없이 살아도 당당하겠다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거, 이기적이지만 내가 내 자식한테 희생하면서 사는 삶보다 내가 행복해하는 삶을 살면 우리네 부모님은 그걸 더 좋아하시리라 생각합니다. 지금 저는 항상 여섯 시쯤에 퇴근을 해가지고 여덟 시까지 소주를 먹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일이 어떤 일을 할까, 아니면 오늘 유튜브를 올릴까, 무-, 유튜브에 또 컨셉은 뭐로 잡을까, 이런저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어떤 누군가는 이야기를 합니다. 무슨 유튜브 내용이 기승전결이 없어. 무슨 팩트가 없어. 네, 저는 기승전결도 없고 팩트도 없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문, 어? 문법도 없고 맞춤법도 모질라고 띄어쓰기도 모질란 사람이 책을 썼습니다. 그러니까 당신들은 나보다 똑똑하니까 그렇게 사시라고. 제발 부디 그렇게 사시라고. 저는 동기부여를 저로, 저를 통해서 제가 해드리는 거고, 다이어트? 다이어트도 그래요. 무슨 저는 운동을 하지도 않고 아무것도 하지도 않고 그래서 살을 뺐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정말 편한 다이어트 하시라고, 배고프지 않은 다이어트 하고, 어, 힘들지, 힘들게 운동하지 않는 다이어트 하고, 배 터져서 너무 힘들다 하는 다이어트 하시라고 제가 먼저 했습니다. 다정 아카데미 차릴 때 뭐 저는 걱정이 없었겠어요? 저도 돈 한 푼 없었는데 그렇게 대출 받아가면서 한 이유 또한 나 같은 놈도 이렇게 그냥 생각 없이 사니까 당신도 쓸데없는 생각하면서 생각에 생각을 더해서 아무것도 못하지 말고 하고 싶으면 해라 라는 뜻에서 시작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다 저보다 대단하고 위대하고 능력 많고 또 돈으로 따져가지고 돈으로도 값어치가 저보다 훨씬 뛰어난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부디 걱정에 걱정을 더해서 어, 쓸데없는 걱정으로 인해 아파하지 말고 그냥 사셨으면 좋겠다는 뜻에서 이런 유튜브 방송도 올립니다.
어떤 누군가는 제 이야기를 듣습니다. 벌써 제 구독자 수가 열여섯 명이나 되고요. 뭐 이제 조만간에 백만 구독자를 얻겠지만, 어, 물론 꿈이고 제 상상이고 그렇게 된, 됩니다만, 뭐 저라고 못할 이유가 있나요? 유튜브를 찍을 때도 말 더듬으면 어떡할까, 실수하면 어떡할까, 뭐 맥락이 안 맞으면 어떡할까, 컨셉이 없으면 어떡할까, 엄청난 고민을 하고 유튜브를 못 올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걸 노편집, 그냥 있는 그대로 라이브, 지금 십삼 분 오 초 지나갑니다. 제가 여기서 뭐가 잘못되면은 끄겠지만 전 다시 십삼 분을 찍으면 됩니다. 좀 돌아가면 어떻고, 뭐 잘못되면 어떻고, 말을 더듬으면 어떻고, 문맥이 안 맞으면 어떻습니까? 내가 지금 이 순간에 한다는 거, 그게 가장 의미가 있는 거고 전 좋다고 봅니다. 이렇게 유튜브를 하면 저를 들어, 저의 말을 들어주는 여러분의 사람들도 있지만 말을 하는 저도 성장이 돼요. 그래서 지금 벌써 일 기 회원, 이 기 회원, 어, 삼 기 회원, 아니 삼 기 회원이 아니고 일 기가 이제 원, 투 회가 나눠져 있고 이 기 회원까지 해서 세 번에 벌써 이천십구 년도 강연을 했고, 제가 유튜브 영상도 일곱 번째, 여덟 번째 지금 찍고 있어요. 이렇게 말을 하다 보면 내가 성장을 하지 듣는 사람이 성장을 한다는 건 아니죠. 물론 듣는 사람도 깨우치는 게 있고, 아, 저 새끼도 했는데 나도 해야지 라고 하면 더 좋겠죠. 내가 무엇을 하든, 다이어트를 하든 글쓰기를 하든 무엇을 하든 내가 성장한다는 겁니다. 내가 하, 내가 성장함에 있어 무엇을 두려움을 느끼면 아무것도 이룰 수가 없죠. 물론 유튜브 써서 어떤 새끼가 어, 나빠요 댓글에다가 뭐 말도 못하는 새끼가 그렇게 악플을 남길 수도 있지만, 그런 거 신경 쓰고 살면 세상 아무 일도 할 수 없습니다. 시작도 하지 않으면 그런 댓글도 안 당, 안 당기겠지만 내가 성장도 할 수 없다는 겁니다. 안 씻으면 안 씻었다 이야기하고, 내가 가난하면 가난하다 이야기하고, 뭐 돈이 없으면 돈이 없다 이야기하고, 못 배웠으면 못 배웠다 이야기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이야기를 들어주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만으로도 내가 행복하다고 느끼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짧게 얘기했는데 벌써 십오 분이 지났고요. 어, 오늘은 배경화면을 결혼할 때 이거 무슨 서비스로 뭐 준 건데 요걸로 한번 깔아봤어요. 맨날 밋밋하니까. 아무튼 오늘 만나뵙게 돼서 반갑고요. 또 두서없는 이야기지만 또 뜬금없이 나타나겠습니다. 그럼 안녕.